안녕하세요. 훈스의 어설픈언박싱. 요번에도 구독자 해바라기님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레갈라 에디션 언박싱이라고 지원 빌려주시면서 요것도 언박싱 좀 해보겠냐고 하셔가지고 제가 안 해본 거라서 빌려주시면 하겠다 해서 다잉라이트2 또 콜렉터즈 에디션도 들고 이렇게 빌려서 언박싱 하게 됐습니다. 다잉라이트 한정판 구성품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제가 언박싱 하겠다는 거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에는 다잉라이트, 제가 다잉라이트는 저하고 좀 안 맞더라고. 1편을 해봤는데 저하고 좀 안 맞아가지고 제가 이걸 구매를 안 했습니다. 1편은 친구는 엄청 좋아하는데 저하고는 좀 안 맞더라고요. 제가 너무 막 쫓아오고 좀비가 1인칭 시점에서 쫓아오고 막 이래야 되는 것도 좀 힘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데 제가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패드를 짚다 보면 이렇게 잡아서 하다 보면 그 손에 이제 그 터치바를 플스패드 같은 경우는 터치바를 제가 누르게 되거든요. 그러되면 지도라든지 다른 메뉴 화면이 보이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대로 즐기지도 못했고, 그리고 친구 덕분에 금방 질려버리기도 했습니다. 뭐 하자 그랬다가 뭐 같이 하자 그랬다가 뭐 못하게 되고 시간 안 맞아서 못하게 되고 막 그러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결국은 그냥 1편은 하다 말게 되는 경향도 있는데요. 어쨌든 이래저래 저래나 제가 안 한 거니까 그건 저하고 안 맞는 게임이다 라고 생각해서 2편은 안 샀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는 구성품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맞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피규어는 모르겠는데 요 라이트, 이거 뭐지? 후레쉬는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뭐 이제 게임 사양이라든지 뭐 콘텐츠 주는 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뭐 over 80 뭐 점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거겠죠. 게임 어워드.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마 또 그 박스라 이렇게 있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그 박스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열면 빠져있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원래는 보통 글자가 있으면 이쪽에 문이 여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 여기에 다 있네요. 보통 이상하게 이거는 전 요즘 게임들이 일단 열면은 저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뭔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는 상자에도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리고 또 다시 내려서 보시면 구성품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성품 이렇게 상자를 열면은 지도 같은 게 하나 들어있고요. 지도를 한번 볼까요? 네, 종이가 아닌, 잠시만, 이거를 밑에 쓰라. 천이 아닌 종이로 이렇게 지도 같은 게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지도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상자를 벗기고 나니까 옆에 또 그림들이 있는데, 그림도 이렇게 상자에 그림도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양쪽 옆에는 2라고 숫자 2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이렇게 보시면 양쪽으로는 숫자 2라고 적혀 있고, 뒤쪽에는 그림이 없고요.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고, 어쨌든 예, 이렇게 지도가 들어있는 거랑 상자 또 겉박스랑 속박스가 좀 다르다는 거하고, 지도는 봤으니까요. 나머지 구성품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구성품들은 요 뭐 카드 같은 게 들어있는데 뭐죠? 다잉라이트 뭐 구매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뭐 카드인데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도 못 알아듣는 거죠. 한국어로 좀 번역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구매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카드겠죠. 카드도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좀 마음에 들라고 하는 거, 다잉라이트 LED 램프인데요. 랜턴인데 건전지가 하나, 세, 두 개, 두 개 들어가는 건전지고요. 들어있을 줄 알았더만 건전지는 별매군요. 요게 랜턴이 하나 들어가 있다는 거. 랜턴이 제일 다 구성품을 다 봤는데 랜턴이 좀 저는 저한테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스틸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번쩍번쩍한 거 아니야? 하여튼 요렇게 되어 있고, 뒤에는 좀비 얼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대망의 피규어인 것 같은데, 구성품이 아이씨, 잠시만요. 구성품이 그 뭐 어서 간출하네요. <laughs> 앞에 와, 이걸 또 이것도 그림 피규어 같은 박스가 있는데 박스에다 같이 포장을 해놨네요. 이래가지고 제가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까면요. 이건 뭐지? 이 안에 또 뭐 구성품이 희한하게 되어 있습니다. 박스가 피규어인 줄 알았는데 피규어가 아니라 위에 걸 까니까 요런 좀 굵은 아트 북이 들어있습니다. 아트 북이겠죠? 아트 북 같은 게 설정집하고 이런 애는 아트 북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그렇네요. 설정집에는 아니면 아트 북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또 카드가 들어있네요. 카드는 요렇게 되어 있는 카드 하나랑요. 그리고 요렇게 되어 있는, 이 시리즈를 제대로 안 해봐가지고 2는 또 아예 모네가 2에 등장하는 이제 배경이 되는 그런 곳들인가 봅니다. 그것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런 스티커 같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아마 이런 것들 뭐 노트북 같은데 꾸미는 데 쓰는 그런 스티커지 않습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인 것 같고, 다잉라이트 보시겠습니까? 다잉라이트 아트 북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설정집 같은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이게 어떻게 보여야 되더라. 이렇게 해서 이제 대충 한번 볼게요. 야, 컨셉 아트들이니까 이런 건 진짜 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런 건 주는 거는 가치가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번역이 된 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이 게임을 좋아라 하면은 와, 더 감명 깊겠지만 이 게임은 그렇게 좋아라 하는 게 아니라서 뭐 그렇게 확 와닿지는 않습니다, 저한테는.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굉장할 것 같아요. 요게 굉장할 것 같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진짜 굉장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다잉라이트 시리즈를 그렇게 막 좋아라 하지 않아서 그냥 그저 뭐 괜찮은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와, 이거 설정집 아트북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뭐 이건 또 뭐 1편보다 뭐 세계관이 좀 커졌다고 하던데 뭐 등장하는 인물도 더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건 너무 코드 같은 코드 아닌가? 하여튼 여기까지 다잉라이트 또 그게 아트북을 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피규어를 봐야 되겠죠. 피규어는 여기 밑에 있는데, 오, 오, 씨.
다잉라이트 피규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포로처럼 보이는 분이 하나 잡혀 있고, 뭐 손에 묶여져 있고, 그리고 주인공처럼 하여튼 보이는 헌터가 좀비를 잡는 모습인 것 같고요. 이렇게 막 퀄리티가 그 좀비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나쁘지는 않게 다 표현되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레갈리아 에디션을 보고 와서 이걸 봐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 레갈리아 에디션을 보고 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뭔가 좀 호라이즌 한정판이 뭔가가 이렇게 크고 그래서 그런지 잘 감흥이 좀 안 옵니다. 이것도 뭐 버튼에 있어서 라이트가 켜지는 것 같은데 이 밑에 있는 A 건전지가 들어있진 않겠죠. 이것도 하여튼 뭐 건전지를 넣으면 또 뭐 버튼 눌러서 버튼이 어디 있을 법한데 버튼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 이게 버튼이군요. 건전지를 넣고 이걸 누르면은 위에 전등이 불이 들어오나 봅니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버튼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요게 버튼입니다. 요게 버튼이고, 그렇게 막 퀄리티는 좋아 보이진 않은데, 그래도 다잉라이트 좋아하시는 분이면 요런 거 하나 같이 이렇게 전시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네요. 한정판 이런 거. 저는 제가 다잉라이트를 좋아했으면 엄청 흡족해 했을 것 같아요. 근데 다잉라이트를 좋아하지 않아서 조금 뭐라죠? 감흥이 덜하다 그래야 되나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좀비 같은 경우는 표현이 너무 잘 돼 있는 거 아닙니까?
똥구멍 계속 보여드리는데 좀비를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비를 제대로 보여드리기가 힘드네요. 구도상. 일단 요렇게 위로 향해서 이제 주인공을 공격하려고 하는 거랑 주인공은 좀비로 공격하려고 하는 거랑 이제 잡혀있는 포로를 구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장면 같아요. 연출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고요. 요렇게 되어 있는 피규어가 있다. 이것까지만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틸 케이스를 안에 CD 모양을 보고 싶어서 CD는 요렇게 생겼고요. 다잉라이트 무기에 되어 있는 그런 1편은 얼굴 모양이 좀비 얼굴 모양인가 그랬는데 2편은 칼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틸 케이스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바깥에는 좀비랑 주인공 모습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 디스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플스4판을 해바라기님 구매하셨고요. 어쨌든 요것도 언박싱 할 수 있게끔 빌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해바라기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잉라이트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아서 언박싱 하는 걸로 만족합니다. <laughs> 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사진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이게 피규어 스태츄는 그 스태츄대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썩 좋다고도 생각이 안 되고, 앞에 이제 그 호라이즌 그걸 보고나 봐서 그런지 그냥 좀 그냥 모르겠습니다. 확 끌리지가 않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런 게 있고, 제가 안 좋아하는 게임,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관심이 없는 게임이라서 그런 것 같고요. 근데 저희 아트북이라든지 이 steelbook 같은 경우에는 나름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아트북이 좀 마음에 들긴 합니다. 아트북이 좀 마음에 들고, 피규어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랜턴이 좀 마음에 들고요. 랜턴이 좀 마음에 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어설픈 언박싱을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지원해주신 해바라기님한테 다시 한번 더 감사하다고 마음을 전하고요. 그러면 저는 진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른 언박싱이나 라이브나 다른 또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